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자기의 건강을 유지하고 장수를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다든가 산에를 올라간다든가 또 아니면 수영을 한다든가 헬스를 한다든가 또 어떤 경우는 보약에다가 건강식품에다가 아니면 곰 쓸개에다가 또 무슨 효모식품에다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섭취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사실 이 건강 장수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만만하게 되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이제 물을 몰랐을 때는 다른 거를 아무리 많이 잘 해도 별로 효과가 없다. 그러나 우리 몸에서 그 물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을 좋게 개선함으로 해서 건강의 근본적인 바탕을 이룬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좋은 물이라고 일컫는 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현대의학으로 도저히 치료가 불가능한 그런 물이 있는데 그 물은 이제 프랑스의 루르드라고 하는 샘물이 있어요. 연간 한 500만 명 이상이 이렇게 찾아와서 그 물을 마시고 질병을 치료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물은 이제 하도 이제 유명해서 전 세계 과학자들이 그 물을 이렇게 분석을 많이 했습니다. 어떠한 성분이 있어서 그러한 질병 치료에 더더구나 이렇게 아주 난치병, 당뇨라든가 암이라든가 뇌졸중이라 이런 특이한 현대의학으로 도저히 치료가 안 되는 병들이 낫는가, 어떤 성분이 그러한 작용을 하는가를 계속 연구를 했는데요. 그 물에서 아무런 다른 물질이 발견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슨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이러한 미네랄은 다른 물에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연구를 하면 할수록 그 물에 다른 성분이 보이지 않고 별로 다를 바가 없다. 이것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이것은 하나의 플라시보다. 예를 들어서 의사가 밀가루를 주면서 밀가루라는 얘기를 안 하고 이걸 먹으면 위장병이 낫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이제 약을 먹게 되면 본인은 이제 밀가루가 이제 아닌 걸로 알지요.
이 약을 먹게 되면 위장병이 낫는다고 믿음을 가지고 먹었을 때 위장병이 실제로 낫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것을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요. 그래서 그 프랑스 누르드 샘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이 그 물을 마시면 그냥 이렇게 병이 낫는 걸로 인식을 해서 마시니까 병이 낫는 거 아닌가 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일반 물을 갖다가 환자들한테 먹이면서 이 물을 마시면 병이 낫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이렇게 하고 또 한쪽에서는 진짜 프랑스 누르드 샘물을 먹였어요. 근데 병이 낫는다 소리 안 했습니다. 근데 그 일반 물을 이제 먹이는 사람들, 병이 나는 물로 알고 먹는 사람들은 병이 안 낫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셨는데 그 프랑스 누르드 샘물을 마시는 사람들은 병이 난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분명히 이것은 플라시보도 아니고 뭔가가 작용이 있는데 그 작용이 뭔가 이거를 밝혀내는데 그 수십 년이 걸렸어요. 근데 그 어느 과학자가 그 물에서 무엇을 발견했느냐면 아주 신기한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일명 활성수소라 그래요. 활성수소. 이 수소는 이 지구상의 92종의 그 원소 중에서 원소번호 1번이고 질량이 가장 작은 겁니다. 산소는 그 원자번호 8번이죠. 네, 이 활성수소, 여기서 활성이라 하는 것은 그 원자를 말하는 거예요. H. 이제 가스는 분자고 이 활성수소는 그 원자로 하는 것입니다. 이 활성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을 해낸 겁니다. 일반 물에는 없는데 그 물에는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작용을 하는가 하고서 계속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해보니까 질병의 원인이 뭐냐면 그 반대되는 것이 활성산소예요. 그러니까 사과를 잘라놓으면 갈변하죠. 그리고 음식이 좀 시간이 가면 변하죠. 또 심한 경우는 쇠도 녹이 나고, 그와 같이 이렇게 산화시키고 그 물체를 이렇게 성분을 뺏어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무엇을 주는 것이 아니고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성분, 그 전자를 뺏어가서 파괴시키는 것이 이 활성산소예요. 근데 그 파괴시키는 활성산소를 막아내는 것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이것이 일반 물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다. 물론 이제 그 독일의 노르데나우 물이라든가 또 이렇게 멕시코에도 있습니다. 그런 물들이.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이 그 프랑스의 누르드 샘물에 활성수소가 많이 들어있다. 근데 이 활성수소가 들어있는 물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그러면 알 수 있겠는가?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일반 물하고 이렇게 시액을 넣게 되면 활성수소가 있는 경우에는 이 시액이 반응을 하거든요. 따르겠습니다. 따라서 수소하고 반응하는 시약이에요. 이걸 넣게 되면 이것이 들어있으면은 이게 빨간색으로 탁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반응 있습니까? 없죠? 예, 반응이 없는데 활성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은 이렇게 붓게 되면 변화가 생깁니다. 잘 보십시오. 네, 변화 생기죠? 예. 그런데 이 활성수소를 뺏어가는 게 뭐라 그랬습니까? 산화물질, 활성산소, 그것은 이제 독성물질이라든가 방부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그것을 이제 이렇게 뺏어가는데, 제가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런 빵이 있어요. 이거를 한번 놓고 실험을 해볼게요. 이것을 이렇게 놓고 하면 이게 없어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점차적으로 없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인스턴트 식품은 방부제, 색소 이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산화시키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이 우리 몸을 갖다 산성화시켜서 면역성이라든가 저항력을 떨어뜨리게 되는데, 이걸 드시더라도 적당히 드셔야지 많이 드시면 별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그 음료수가 있습니다. 그 음료수가 어떻게 또 반응을 하는지 한번 실험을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아무 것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넣게 되면 이와 같이 있는데, 여기 청량음료죠. 예. 요거를 넣게 되면 잘 보세요. 붓게 되면 싹 없어지죠. 그러니까 이것은 산화력이 굉장히 강하죠. 치아를 여기다가 담가 놓고 하룻밤을 자고 나면 그 치아가 싹 산화돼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이걸 많이 마시게 되면 그만큼 뼈도 약해지는 것이고 면역성도 이제 적어지기 때문에 이런 음료는 가급적이면 좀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우리 건강에 좋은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물을 기왕이면은 어떻게 해요? 좋은 물을 드시는 것이 몸에는 그만큼 이롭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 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은 어떠한 작용을 하는지 요건 이제 실험을 했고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 물이 지금 종류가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크게 나눠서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하나는 산화시키는 물이 되는가 아니면 환원시키는 물이 되는가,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해서 ORP라 그래요. 이 ORP는 이렇게 여기가 0점 있으면 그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을 산화시키는 힘이 강해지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마이너스가 될수록 자꾸 환원력이 강해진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산에 갔을 때 공기가 좋아서 피로가 풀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은 공기 속에 음이온이라고 하는 마이너스 이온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것과 같이 물에도 마이너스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 원소들이 많을 적에는 이렇게 그 마이너스 전위를 띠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수돗물은요, 이렇게 ORP가 500mV 정도 플러스 이렇게 되고, 미네랄이 한 300 정도 되고요. 그리고 또 암반수가 한 플러스 150 정도 되고, 근데 환원수는 이제 200에서 한 300 정도 나와야 이것을 환원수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까 실험을 해서 이제 보여드렸지만 이 환원수에는 그 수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러니까 산화되는 그 원소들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환원력을 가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pH하고는 어떻게 관계가 되느냐면, 이게 그 pH가 낮아질수록, 그러니까 산성수로 갈수록 이거 ORP, 이 전위도 플러스로 많이 올라가는 것이고, 알칼리성으로 갈수록 환원력이 강해집니다만은, 이게 무조건 해서 다 그렇게 된 것은 아니고요. 물속에 수소가 많이 들어있을 때 그렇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